다시 한번 연승의 흐름을 만들고자 하는데요. 이에 맞선 목포의 낭만항구는 승리의 등대를 밝히고자 합니다. 과연 시흥의 연승 도전과 목포의 첫 승을 향한 항해 끝에 승리의 영광은 어느 팀에게 돌아갈까요? 멈추지 않는 열정 2025 K3 League 6라운드 시흥시민축구단과 FC 목포의 맞대결, 시흥시민축구단의 홈구장 정왕스타디움에서 펼쳐지겠습니다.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이민규입니다. 오늘 경기 도움 말씀에 이건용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연승 달리다가 약간 흐름이 깨졌던 시흥이 다시 한번 승리를 거두면서 분위기를 반전시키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시흥시민축구단이
시흥시민축구단 박승수 감독의 선택을 살펴보겠습니다. 최진백 골키퍼, 신민용, 류승범, 이남규, 안지호, 김효찬, 유지민, 캡틴 안수민, 유신, 정현우, 이래준 선수가 선발 출전합니다. 원정팀 FC 목포의 라인업 살펴보겠습니다. 조덕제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박성수 골키퍼, 이준석, 이지석, 마이클, 이한샘, 임대준, 이동희, 김정현, 안경찬, 류현준, 서도엽 선수가 선발로 나섭니다.
FC 목포 같은 경우는 지난 경기와 2명 정도가 바뀌었어요. 크게 할 수 있느냐 이런 부분들이 좀 관건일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주심의 설레는 휘슬 소리와 함께 양팀의 전반전 출발해 보겠습니다. 화면 왼쪽에 원정팀 목포, 화면 오른쪽에 홈팀 시흥시민축구단입니다.
저조한 그런 상황이에요.
네, 자, 오른쪽으로 이동했습니다. 크로스 넘겨줍니다. 박스 안쪽에서 헤더 뒤로 빠졌습니다.
네. 자, 아직 기회 있습니다.
열려있는데요.
슈팅해야죠.
오른발 때립니다. 굴절.
네.
아, 지금은 이남규의 블락에 걸리지 않았더라면 골문 안쪽으로 향하는 유효 슈팅이었습니다.
그렇죠. 어쨌든 세컨 볼을 FC 목포가 가져가면서 슈팅까지는 경기 초반에 뭔가 주도권을 잡아가는 모습이 FC 목포는 뭔가
임대준의 오른발일지 류현준의 왼발일지.
자, 각도상으로는 류현준 선수가 킥을 할 가능성이 높았는데, 네, 좋아요.
먼 쪽으로 갑니다. 헤더 떨어뜨려 놓고 하지만 골키퍼 잡아냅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미스가 나왔습니다. 류현준 내주고요. 가운데 열려 있습니다. 이동희 밀어주고 그대로 오른발 슛!
자, 지금 오히려 FC 목포가 밀어붙이고 있어요.
수비 맞고 흘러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뺏어냈고요. 잡아두고 그대로 쏩니다.
네.
하지만 위쪽으로 벗어.
지금 시흥시민축구단이 워낙에 좀 공격적인 전술을 펼치고 있기 때문에 자, 네.
한 번에 넘어갑니다. 헤더! 그 전에 골키퍼가 잡아냅니다. 그리고 지금 박성수 골키퍼가 약간의 또 언쟁을 벌였습니다.
네, 지금 경기 초반이기 때문에 양 팀이 이렇게 좀 신경전을 펼치는 건 그렇게 좋지 않아요.
네, 지금 이래준과의 경합이었는데 박성수 골키퍼는 본인이 공을 캐치를 하는데 조금 고의성 있게 방해를 했다라는.
네.
왼발 돌려줍니다. 등지면서 반칙 선언되지 않았습니다. 한 번 더 올라옵니다. 반대쪽으로 길게 빠져나갑니다.
박성수 골키퍼 쫓아가서 안전하게 합니다.
이거 좀 위험해요.
유신 빼내고 아크 정면 뒤로 빠졌습니다. 계속해서 타이트한 압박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clearing을 할 필요가 있는데.
네, 자, 박성수 골키퍼 합니다. 내주고 오른쪽 비어 있습니다.
자, 좋은데요.
넓은 공간 벌려줍니다.
류현준.
류현준 달려갑니다. 류현준 반대쪽 바라보고 한번 접습니다. 류현준의 왼발 크로스 넘어왔습니다.
박스 안쪽 투입돼야죠.
헤더 걸리지 않습니다.
하하.
아, 이번에는 안경찬의 머리를 겨냥했던 크로스 매우 위협적이었는데요.
그렇습니다. FC 목포의 쓰리톱 모두가 속도가 있는 편이다 보니까 박스 안쪽으로 공이 투입된다면 이렇게 위협적인 모습을 많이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안경찬은 지금 이남규 머리 맞고 나갔다라고 합니다. 시흥의 반격입니다. 유신 반대쪽으로 깊숙하게 벌려줍니다.
자, 좋아요.
네, 유지민의 퍼스트 터치 떨어뜨려 놓고 올라갑니다. 반대쪽으로 골키퍼 쳐냅니다.
좋은데요. 야.
살아있어요. 왼발 벗어납니다.
아하.
아, 잘 감아 때렸습니다만 이 슈팅이 벗어납니다.
야.
정현우.
야, 정현우 선수가 세컨 볼을 잘 잡아놓고 본인이 좋아하는 위치에서 이제 잘 감아 때렸는데.
네, 여기서 환상적인 유지민의 퍼스트 터치, 날카로운 크로스, 박성수 골키퍼의 펀칭, 그 이후에 정현우의 정교한 왼발이었는데요.
그렇죠. 네, 유지민 선수는 뭐 워낙에 지난 시즌부터 두각을 많이
킥 이어지겠습니다. 박성수 골키퍼가 엄청난 슈팅을 선방했고요. 넘어옵니다. 헤더 막았어요. 아, 박성수 골키퍼가 정말 이동희 옆으로 측면 밀어줍니다. 크로스 기회 가운데로 슬쩍 내주고 다시 한번 뽑아줍니다.
좋습니다.
cutback 기회 넘어왔어요.
cutback 가야죠.
오른발 골! 목포의 득점. 앞서 나가는 목포 스코어 1대0.
자, FC 목포가 결국에는 선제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이야,
아, 지금은 이준석의 득점으로 보이는데 정말 대단한 골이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야, 이준석의 오버래핑 환상적이었고요. 박스 안쪽에서 FC 목포 결국에는 역습 상황에서 더 많은 수적 우위를 가져가면서 세컨 볼을 계속해서 따냈죠.
그렇습니다.
야,
아, 지금 동료들도 나와서 이 득점의 기쁨을 만끽하고 있는데 정말 작품과도 같은 득점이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측면 공간 적극적으로 활용하면서 깊은 위치에서의 cutback. 야, 그 부분이 상당히 중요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3자 패스죠.
네.
주고 꺾어주고 받고 들어가는 동료 다시 내주고.
직전 장면에서 슈팅을 했던 류현준 선수가 하프 스페이스 공간에서 딱 자리를 지켜주면서 오우.
아, 지금은 거의 만화에서 나올 법한 자세로 슈팅을 기록했습니다.
네, 이준석 선수가 어느새 오버래핑을 해서 나타나서 그대로 다이렉트 발리슛 득점 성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최진백 골키퍼가 몸을 날려봤습니다만 손쓸 수 없는 구석으로 향했던 슈팅이었고요.
자, 정말 예상하지 못했던 FC 목포의 시흥 원정길에서의 득점.
자, 이렇게 되면 목포는 이번 시즌 원정 골키퍼의 이 골에 대한 지분은 몇 퍼센트 정도로 보십니까?
<laughs> 아, 박성수 골키퍼의 지분 사실 거의 30-40%는 되지 않을까.
아, 그 지분이 바로 나오죠. 여기서 헤더 가까운 곳이었는데 머리 수비가 머리를 갖다 댔고 골키퍼는 선방을 했고 박성수 골키퍼가 또 자신의 존재감을 이렇게 남겨주셨는데 네, 스피드로 이제 또 불꽃 같은 부스터를 달았습니다.
그렇죠. 오. 네. 그렇죠. 소대 선수 상당히 빨라요.
접고 오른발 크로스 골키퍼 잡아냅니다.
네. 야.
아, 유신의 머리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네.
여기서 류승범이 왼발 올릴 듯 하다가 접고 완벽히 각을 열어서 오른발 크로스였거든요.
네. 킥 이런 것들을 상당히 빠르게 판단을 잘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왼쪽에서 돌파 시도하고 있습니다. 목포의 전진입니다. 바깥발 내주고 그대로 왼발 감아서 슈팅을 시도해봤습니다.
자, 잘 내줬어요. 오. 이렇게 슈팅을 많이 때리면 때릴수록
또 안경찬의 돌파였습니다.
네, 안경찬.
그리고 소도엽 옆쪽에서 이 류현준의 마무리였습니다.
네. 안경찬 그렇죠.
뛰어보냅니다. 높게 유신 머리로 떨궈주고 이래준의 오른발 골키퍼 정면이었습니다.
오, 좋아요. 자, 이번에는 이제 유신 선수와 이래성 선수.
유신 떨궈주고 다이렉트 마무리였습니다.
야, 유신 선수가 떨고
여전히 박스 안쪽. 그리고 유신이 따냅니다.
이렇게 되면 자, 올라가야죠, 시흥.
밀어주고 오른쪽 넓은 공간 펼쳐져 있습니다. 빠른 역습이 가능한 시흥, 반대편에 동료 많습니다. 넘겨줍니다. 길게 갑니다.
좋아요. 박스 안쪽까지 왔습니다.
골키퍼 나옵니다. 박성수 골키퍼.
오.
지금의 박성수 골키퍼와 이남규가 부딪혔습니다.
네, 박성수 골키퍼가 상당히 과감하게 앞쪽으로 나와주면서 어쨌든 이제 슈팅을 나오지 못하게 막긴 했거든요.
네, 사실 여기서 전환 패스가 잘 이루어졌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까지 이제 몸싸움을 펼쳐봤던 이남규와 박성수 골키퍼. 지금은 박성수 골키퍼를 칭찬을 해야겠죠.
그렇죠.
그런데 지금은 유신이 쓰러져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발목 쪽을 조금 부여잡고 있는데요.
네. 유신의 부상. 일단 여기서 볼을 빼낸 이후에 빌드업의 출발점이 됐었거든요. 아, 이 장면 걸려 넘어지면서 오늘 이준석은 한 골을 넣고 한 골을 막았습니다. 하지만 또 한 번 시흥의 코너킥 뒤에서 헤더 골!
자,
결국에는 동점을 만들어냅니다.
이야, 결국에 시흥시민축구단 이 높은 제공권을 활용해서 세트피스에서 동점골을 만들어내네요.
그렇습니다. 전반전이 끝나기 전에 이 경기 승부의 추를 다시 가운데로 옮겨놓고 있습니다.
자, 안지호 선수의 득점으로 보이는데
네,
똑같이 이 수비 자원들이 한 골씩 주고받네요.
그렇습니다. 뒤에서 점프를 뛰면서 경합 상황 이겨내고 이준석의 점프를 이겨내고 박성수의 선방도 이겨내면서 절묘한 포물선이었습니다.
와, 야, 네.
안조 선수가 아주 좋은 코스로 헤더를 잘 돌려놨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 앞서 오늘 지면 울겠다라는 댓글에 남겨주신 분 눈물을 좀 멈춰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그렇습니다. 자, 양팀 이제 수비수가 그런 부분들이 뭐 시흥시민축구단에게는 홈 경기를 할 때 상당히 힘이 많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정면이에요. 잡아두고 이래준!
자,
이래준의 득점, 이제는 역전입니다.
이거는 대포알 슈팅이 한번 터졌네요.
네. 순식간에 이래준의 발에 볼이 연결이 됐고 잡아두고 골문 구석으로 꽂아 넣습니다.
자, 이래준 선수의 이 슈팅 능력이 여기 없이 발휘되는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약간은 우당탕탕하는 상황이었는데 전달이 됐고 마이클이 여기서 중심을 잃으면서 확실히 붙어주질 못했습니다.
와, 네. 마이클 선수가 쫓아가다가 이 턴 동작에서 중심을 잃고 말았습니다.
네, 그 틈을 놓치지 않고 이래준이 한번 접고요.
네,
오른발 골대 구석 상단으로 꽂아 넣습니다.
그렇습니다. 마이클 선수가 넘어지는 것을 보고 오른쪽으로 한번 접고 슈팅하기 편한 자세로 만든 다음에 본인이 자랑하는 오른발 대포알 슈팅 한번 터뜨려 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번 시즌 리그 첫 골을 뽑아내고 있는 이래준.
야,
시흥이
뭐 박승수 감독은 워낙에 뭐 네, 경기가 시작했네요.
네, 주심의 설레는 휘슬 소리와 함께 양팀의 후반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진영을 바꿔서 화면 왼쪽에 시흥, 오른쪽에 목포입니다.
네.
볼 빼내보는데요. 김효찬의 커트입니다. 김효찬 크로스 올려줬습니다.
자,
반대쪽 잡아두고 뒤쪽에 있습니다.
있어요.
내주고 안수민 왼발 막힙니다.
야!
네, 그렇습니다.
네, 이번에도 좋은 선방 보여줬어요.
사실 여기서 이제 볼을 살려보려고 했었는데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렇죠. 이동희 선수가 볼을 살리려고 이제 코너 부근에서 조금 좀 무리를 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네, 으로 넘어갔습니다. 뒷발로 잘 뽑아줬습니다. 오른쪽에서 이남규 크로스 굴절.
야, 요.
지금은 슈퍼 태클이 나왔습니다. 이한샘.
그렇습니다. 이한샘 선수가 태클을 해주면서 크로스를 잘 찾아냈습니다.
여기서 일단 이 패스.
요, 힐패스 기가 막혔습니다.
자, 이 뒷머리 사이에 눈이 달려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오,
그리고 이 태클이 없었으면 지금 발에 제대로 걸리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렇죠.
이제 두 번째 골을 실점하는 장면에서 약간 이제 밸런스를 잃는 장면이 있었습니다만.
그렇죠.
자, 일단은 높게 날아옵니다.
오, 자, 지금 네.
오른발 갖다 댔는데 그대로 지나갑니다. 자, 지금은 박성수 골키퍼가 나와서 이제 처리를 해보려고 했는데 확실한 처리가 되지 못했습니다.
이런 플레이를 상당히 잘했던 박성수 골키퍼인데 이번에는 좀 실책이 있었습니다.
네,
쌀이 내릴 수 있진 올릴 수 있진 않아요.
그렇습니다. 이래준의 전진, 이남규 건네봤습니다.
오, 자, 이어졌네요.
cutback 내주고 잡아뒀습니다.
좋습니다.
김효찬 밀어주고 오른발.
야, 이거 있어요.
여기서 헛스윙이 나오고 맙니다.
또 상당히 신체 조건이 괜찮고요. 반면에 FC 목포 같은 경우는 상당히 빠른 쓰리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좀 네, 이런
빠르게 밀고 들어갑니다. 밀어주고 박스 안쪽에 류현준.
공격이 필요해요. 이런 식의 공격이 필요합니다.
네, 최진백이 잡아냅니다. 자, 앞서 이제 류현준의 공격이 시작되는 상황에서 여기서 이 터치죠.
어우,
아, 정말 부드럽게 돌아섰습니다.
그렇죠. 에버튼전에 손흥민이 생각나는 그런 턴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른바 흥민턴인데 지금은 정말 멋진 턴.
그렇죠.
자, 그리고 지금 목포는 두 명의 교체 카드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이래준. 오, 자 지금은 곧바로 일어났습니다.
네.
곧바로 일어났습니다. 오!
자, 일단 휘슬이 불렸는데요.
네.
자, 시흥시민축구단의 소유권입니다.
자, 이 장면은 골키퍼의 핸드볼 파울이다라는 부분이거든요.
자, 여기서 라인 바깥에서 공을 터치하는 장면이 보여준 선수는 아무래도 워낙에 많은 활동량을 가져갔기 때문에
네. 네.
지금 체력 안배의 느낌으로 교체를 해줬습니다.
시흥의 프리킥 넘어갑니다. 안지호 멀티골입니다. 스코어 3대1.
와, 안지호 선수가 멀티골을 세트피스에서 그것도 헤더로 두 골을 만들어내네요.
그렇습니다. 머리로 두 방, 오늘 안지호의 머리가 빛나고 있습니다.
자, 박성숙 골키퍼의 이 적극,
자, 다시 한번 득점 장면이 나오고 있는데 김효찬의 킥 그리고 안지호의 헤더 마무리.
야, 안지호 선수는 정말 87년생에 팀 내 최고령 선수인데 오늘 정말 좋은 활동량 그리고 득점 감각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그렇죠. 사실 이 프리킥 장면이 나왔을 때의 상황을 조금 더 설명을 해보자면
지금은 네, 좋아요.
뺏어냈습니다. 가운데로 그리고 왼쪽 곧바로 벌려줍니다.
자, 좋습니다.
서도엽 꺾어주고 반대쪽 잡아두고 터치가 약간 길었습니다.
야, 됐어요. 열렸는데. 아하.
박진우 아직 살아있습니다. 다시 한번 만들어갑니다. 뒤로 연결 올려줬습니다. 들어올린 패스 안지호 가로막습니다.
자, 야, 이런 턴오버가 좀 나올 수밖에 없고요.
헤더 볼 잡아두고 반대편 깊숙하게 찔러넣습니다. 오! 자, 아직 살아있습니다.
자, 지금은 오, 야,
오른발 임팩트가 확실하게 걸리지 않습니다. 아, 지금 정현우의 모습으로 보입니다.
네, 정인호 선수가 여기서 만약에 제대로 걸렸다면 슈팅이 또 한 차례 득점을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네, 지금 정현우를 보고 찍어줬던 패스, 여기서 헤딩이 멀리 가지 않았습니다.
네,
오히려 정현우에게 패스가 됐는데 오늘 정현우가
시흥시민축구단이 결국에는 더 강한 조직력 그리고 결정력으로 역전을 만들어냈죠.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주심의 종료 휘슬이 울립니다. 멈추지 않는 열정 2025 K3 League 6라운드 시흥시민축구단과 FC 목포의 맞대결 최종 스코어는 3대1 홈팀 시흥시민축구단이 기분 좋은 승리를 가져갑니다.
네, 시흥시민축구단이 2연승 가도에 달리게 됐고 FC 목포는 계속되는 연패에서 아직까지 리그에서 승점이 없는 상황이 됐어요. 하지만 이준석 선수가 전반에 선제골을 넣는 그런 장면들을 보면 조덕제 감독도 어느 정도 힌트를 얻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화면에 나오는 이 선수, 오늘 경기 멀티골을 기록한 안지호 선수가 오늘 경기 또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죠.
자, 네, 팀 내 최고령 선수지만 오늘 멀티골을 넣었고 또 수비적인 부분에서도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정말 MVP급 활약을 펼쳤던 안지호 선수였습니다.
네, 그렇습니다.